누워있는데 직감했습니다. 와, 이건 진짜 방송을 못하겠구나. 그 백신 관련해서 백신 후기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2차가, 저는 2차가 더 아팠어요. 일단 1차는 2021년 9월 8일 잔여 백신을 제가 맞았는데, 일단 맞고 나서 한 15분인가 기다려야 되는데 약간 심장이 좀 찌릿한 느낌은 받았습니다. 나도 부작용이 있는 건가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좀 괜찮았고요. 난 4시에 맞았는데 접종했는데 밤 10시부터 37.6도 정도? 예. 방송하는 도중에도 미열이 좀 있어가지고 막 몸도 좀 처지는 것도 있고 약하게 뭐 몸살기가 좀 있었어요. 예, 그때 뭐 방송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그냥 욱신거리는 거 그 정도였고, 그리고 이제 그냥 끝났어요. 다음날에 막 크게 막 이제 문제가 있지 않았어. 네. 아프다는데 별로 안 아프네? 그리고 이제 넘어갔죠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좀 빨리 맞고 싶어서 3주 되자마자 이제 2021년 9월 29일에 잔여 백신 2차를 이제 신청해가지고 엄청 빨리 낮 11시에 맞았어. 예. 근데 똑같았어요. 심장이 찌릿하더라고. 저 그 두 번째 맞았을 때도. 그래서 왜 이렇게 또 심장이 또 좀 찌릿하네. 그러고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그러고 나서 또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뭐 이따가 좀 더 자고 방송을 켰는데 약간 이제 저녁부터 약간 이제 미세하게 몸살 기운이 있었어. 팔이 좀 욱신거리고, 예. 온몸이 좀 처지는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방송 중에 막 채팅 안 쳐서 좀 짜증내고, 아 이제 나가라고! 막 그렇게 좀 짜증낸 다음에 이제 방송을 좀 <laughs> 종료했습니다. 벌을 받은 걸까요? 예, 새벽부터 <laughs> 점점 열이 좀 심해지고요. 이제 타이레놀을 두 알을 먹었는데도 이렇게 막 땀도 막 식은땀도 엄청나고 열도 또 심하게 나고, 예. 온몸이 처지는 거예요, 막. 예. 그리고 에이 뭐 괜찮겠지 그러고서 이제 자고 <laughs> 딱 눈을 떴어. 딱 눈을 떴는데 어? 진짜 온몸이 막 땀이 엄청 나 있는 거야. 그 중간중간에도 좀 깼는데 온몸이 땀이 엄청 나 있고 막 이게 과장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몸살 나잖아요? 근데 몸살이 하나 나는 게 아니고 몸살이 한 두세 개 합쳐서 온 느낌이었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진짜 딱 눈만 떠지고 고개만 돌릴 수 있는 거야. 그 대신 이제 열은 크게 안 났어요. 열은 좀 떨어졌는데 진짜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어지럽고 이제 막 권태감이라고 하죠. 막 온몸에 힘이 없고 막 너무 피곤해요. 제가 그래서 누워있는데 직감했습니다. 와, 이건 진짜 방송을 못하겠구나. 저는 웬만하면은 아파가지고 휴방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아프면 방송 켜서 아파요 하고 이제 제목 해놓고서는 방송을 켜서 좀 일찍 끌지언정 무조건 방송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, 한 3년, 제가 3년 전에 엄청 크게 아팠을 때 한 번 빼곤 제가 휴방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진짜 방송을 못 하겠더라고. 그래서 누워서 이렇게 해서 사진 찰칵 찍어가지고, 오늘 진짜 안 되겠네요 해가지고 이제 휴방, 공지를 올렸죠. 아, 모공까지, 아, 제 사진이 모공까지 다 보였나요? 갤럭시 울트라라서 삼성 최고. 누워있는데 진짜 계속 잤어. 그러고서는 그 공지 올리고 나서 눈 또 감았는데, 눈 딱 떴는데 10시인 거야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잠을 잘 수 있지? 다시 하면서 약간 이제 살짝 깨가지고 핸드폰 살짝 보다가, 아, 다시 눈 감아야겠다. 그럼 1시간 <laughs> 또 이렇게 핸드폰 좀 보다가, 아, 사람들 걱정하려나? 그러고 <laughs> 아, 또 <laughs> 계속 진짜 이렇게 됐어요. 네. 진짜 정말 타이레놀 계속 먹으면서 6시간에 한 번씩, 8시간에 한 번씩 타이레놀 계속 먹으면서 진짜 계속 잤어. 지금 이제 이틀이 지났는데 10월 1일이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래서 방송 전까지 최대한 누워있다가, 자고 깨고 누워만 있었습니다. 아직도 좀 무기력하고요. 지금 되게 힘이 없어요. 1차보다 2차 접종 후에 아프다고 하는 후기들이 많더라고. 저도 근데 역시 이제 2차 처음에는 첫날에 너무 괜찮아서 에이 뭐야 아프다면서 여매 이랬는데 진짜 나 다음날에 죽을 뻔해가지고 진짜 호텔 델루나 갔다 올 뻔했어요. 저승이랑 하이파이브 하고 와가지고. 1차는 몸에서 이제 주먹으로 싸우고 2차 때는 이제 방맹이 들고 이렇게 때리는 느낌이죠. 팬다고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저는 누워있는데 두들겨 맞는 느낌이 났습니다. 아무튼 이젠 좀 괜찮고요. 여러분들도 백신 맞으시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기 부탁드립니다.
배고플 때 내 생각날 거야. 행복의 나라를 선물할 거야.